그렇게 생각할 수도 음. 있는데 왜 언론은 그러면 이재명의 진가를 음. 최소한 검증을 통하면 알 수 있는데도 그렇게 만들어갔죠.
저는 뭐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. 우선 이재명 후보는 기득권에 덤볐죠. 기득권 세력들, 기득권 마피아들한테 도전을 했죠. 처음 성남시장에 도전했을 때부터 부동산 마피아들한테 덤빈 거거든요. 대장동 사건도 그렇고 그 부동산 마피아들이 몽땅 먹게 된 돈을 이재명 후보가 달려들어서 못 먹게 만드는 거예요. 그 사람들한테는 용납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. 그 뭐 나중에 일부 다 드러나기도 했지만 그 부동산 마피아들이라고 하는 건 언론, 기자들이 다 끼어 있잖아요. 그게. 그리고 법원, 변호사들, 검찰 다 끼어 있잖아요. 그리고 부동산 업자들. 이 사람들의 기득권 카르텔인데 이걸 깬 거잖아요. 용서할 수가 없죠. 즉 덤볐기 때문에 이런 일이 생, 안 덤볐으면, 기득권한테 안 덤볐으면 저렇게 미운 틀이 박힐 일이 없죠.
네. 네.
그리고 근데 그렇게 덤빈 정치인들은 많단 말이에요, 행정가들. 근데 왜 이재명만 그런가? 이재명은 성과를 남겼기 때문에. 다른 사람들은 덤볐지만 별 성과를 못 남겨요.
네.
이재명은 유능하게 성과를 남겨요. 대장동 같은 경우도 그냥 남 못하게 방해만 한 게 아니고 그걸 회수해가지고 민간 개발로 바꿔서 오천사백억을 회수해서 성남 시민한테 돌려주잖아요. 오천사백억의 회수한 건 대한민국 역사에 없습니다.
네.
그전 이십 년 동안 전국에서 부동산 개발해가지고 회수한 돈이 그만큼 안 됩니다. 전국이 다 해서 회수한 돈보다 많은 돈을 기초자치단체장 한 명이 단 하나의 사업으로 회수하는 성과를 낸 거예요. 그런 성과.